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구월, 시월 동안 스페인에서 쇼핑한 옷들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스페인에 어떤 예쁜 옷들이 파는지 그런 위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로는 먼저 이제 스페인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인 자라부터 한번 해볼게요. 원래 원피스를 즐겨 입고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스페인 옷 브랜드들이 되게 원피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죠? 짜잔! <laughs> 이런 원피스인데요. 제가 시스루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 원피스는 이렇게 시스루로 되어 있어서 안에 따로 어, 원피스 하나가 더 내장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양쪽 끈으로 묶어서 연출하는 그런 시스루 원피스입니다. 근데 소매 부분도 이렇게 벨벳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쁘고 그냥 전체적으로 너무 예뻐서 샀습니다. 근데 허리를 잡아준다든지 그런 부분은 없고 이렇게 그냥 찰르르 퍼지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예쁘죠? 완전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봄에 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원피스는 핏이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짜잔! 이런 원피스예요. 감이 오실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되게 반짝거리고 튀는 원피스처럼 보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그 같이 쇼핑 간 언니가 샤넬 옷 같다, 샤넬 느낌이 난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이뻤던 원피스입니다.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미니 원피스 같은 형식이고 이렇게 큰 단추가 포인트고 그다음에 주머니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서 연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마지막까지 잠궈서 이렇게 단정하게 연출할 수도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파티 갈 때나 아니면 조금 꾸미고 갈 그런 자리에 입고 가면 굉장히 이쁠 것 같더라고요. 사실 한국에서도 잘 입을진 모르겠지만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가격에 비해서 조금 퀄리티는 아까 그 원피스보다는 조금 떨어져요. 아까 그 원피스는 그래도 가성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얘는 조금 얇고 아무래도 이 원단이 어, 되게 꼼꼼하게 만들 수 없는 그런 원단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실밥이라든지 이런 퀄리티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자라에서 겉옷을 하나 샀는데요. 짜란!
<laughs> 이런 무스탕을 하나 샀습니다. 사실 제가 집에 무스탕이 있는데 그 무스탕은 아이보리에서 흰색 정도인데 아무래도 무겁다 보니까 잘 입게 되지 않더라고요. 근데 여-, 이, 이 무스탕은 되게 가볍고 무스탕치고 진짜 가볍고 가성비도 진짜 좋았고 그리고 퀄리티도 진짜 되게 괜찮았어요. 실밥이라든지 이런 거 나온 것도 없었고 마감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안감 재질도 되게 보드랍고 그 다음에 이런 무난한 디테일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에 굉장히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이거는 ZARA에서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 검은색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검은색도 굉장히 이뻤는데 저는 갈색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ZARA에서 산 건 끝났고 이제는 스페인에서 또 ZARA랑 함께 유명한 Mango에서 <laughs> 산 옷을 보여드릴게요. Mango에서도 제가 원피스를 하나 샀는데 그 원피스를 같이 쇼핑한 언니가 의류학과인데 골라주면서 한번 입어보라고 너무 어울릴 것 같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보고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거 벌칙이냐며 어떻게 이런 옷을 입으라고 주냐며 이렇게 막 짜증을 냈었거든요. 근데 막상 입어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제 스타일은 사실 아니었고 제가 여태까지 시도했던 스타일도 아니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어서 새로운 시도로 또 샀던 그런 원피스입니다. 짜란! <laughs> 아마 이 원피스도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이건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단추로 되어 있는 그런 원피스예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아래 위로 다 열어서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 되게 자유롭게 연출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여기를 얼만큼 잠그느냐에 따라 또 느낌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반팔, 되게 통이 넓은 반팔로 되어 있고 약간 재질이 이렇게 조금 반짝반짝 거리면서 차르르한 그런 재질입니다. 되게 롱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는 허리를 잡아주는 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고 라인이 빠져 보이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되게 롱 원피스이고 근데 입어보면 진짜 굉장히 이쁘고 네, 너무 괜찮아서 약간 저승사자 느낌도 나지만 너무 예뻐서 샀던 그런 원피스. 그 다음에 짠! 앤아더스토리즈라는 브랜드에서 산 옷인데요. 앤아더스토리즈에서는 바지를 샀는데요. 짜잔! <laughs> 바지도 특이하죠? 뭔가 이것도 색감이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청바지는 당연히 아니고 약간 코듀로이 같은 그런 재질인데 색감도 되게 특이하지 않나요? 이런 그냥 바지인데 밑에는 일자로 통 크게 이렇게 통이 되게 넓고 그리고 이렇게 밑단을 접어서 연출하는 그런 바지입니다. 그래서 일자로 바지는 그냥 되게 통 넓게 떨어지고 마지막은 이렇게 접어서 입는 그런 바지입니다. 근데 색감도 너무 예쁘고 재질도 되게 흔하게 볼 수 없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서 이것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세일을 하고 있어서 네, 샀습니다. <laughs> 바지는 진짜 진짜 이뻐요. 이 브랜드는 제가 여기 와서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였는데 짜란! Sfera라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Sfera라고 읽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 사이즈를 보시면 아마 옷이 아니라는 거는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제가 모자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스페인 오기 전에 모자에 빠졌어서 특히 베레모 이런 거 요즘 너무 예쁘잖아요. 가을이니까. 앤아더스토리즈 바지를 산 날 비슷한 색감의 베레모가 있어서 같이 해서 코디해서 입으면 이쁘겠다 해가지고 짠! 이런 베레모를 하나 샀습니다. 이 베레모는 근데 이렇게 틀이 없어서 자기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되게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베레모고 꼭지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써보자면 <laughs> 아마 지금 옷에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대충 이렇게 써보자면 네, 이렇습니다. 약간 빵모자 같기도 하고 화가 같기도 하지만 색감도 예쁘고 네, 되게 다양하게 연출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굉장히 많이 샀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별로 없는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네, 이거는 운동복입니다. <laughs> 여기 와서 아무래도 음식이 짜고 달고 한국보다는 조금 자극적이다 보니까 조깅이나 헬스를 하고 싶어서 운동복이 필요해서 운동복을 샀는데요. 이거는 짜잔! 스페인에서 유명한 백화점 엘꼬르떼 잉글레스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그때 엘꼬르떼 잉글레스가 한창 세일 기간이어서 네, 샀습니다. 먼저 짠! <laughs> 이런 탑이에요. 그냥 운동할 때 안에 입으면 좋은 탑인데 여름에는 이것만 입어도 되고 이제 가을, 겨울에 추우면 이 위에 뭐 티셔츠나 아니면 집업 같은 거 입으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는 이렇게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야 저는 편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패드 있는 걸로 이렇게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이제 이게 할인하고 있어서 이거랑 이제 똑같은 브랜드의 똑같은 탑으로 다른 색깔도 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건 이제 택도 안 뗐는데 이건 아까보다 한 치수 작은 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름에 입으면 괜찮은데 가을, 겨울에 입으면 추우니까 이 위에 받쳐 입을 짜란! 그냥 일반 티셔츠도 하나 샀습니다. 사실 이건 운동복 코너에서 산 건 아니었는데 이제 밑에 있는 여성복 이지웨어라는 브랜드에서 산 옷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크롭 기장으로 되어 있고 여기 넥라인도 조금 넓게 파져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재질이 되게 하늘하늘하면서도 어, 땀이 닿았을 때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그때 되게 싼 가격에 주고 샀고 한국 돈으로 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백화점이었는데 만 원도 안 되게 주고 산 거면 짱이죠. 근데 운동복에 받쳐 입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제 주말 조깅하는 영상에 보면 이 옷을 아마 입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딱 걸쳐줘도 조금 더 따뜻하고 편하게 운동할 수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구월, 시월 제가 스페인에서 쇼핑한 옷들 하울은 끝났는데요. <laughs> 다음 달에는 아마 가방이나 신발 등을 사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셨을진 모르겠지만 스페인에도 굉장히 이쁜 옷들이 많고 네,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아마 재밌고 즐겁게 쇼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
And your fingers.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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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